맞아. 이번엔 인간 이겨야 된다.
이번에 이건 이, 이길 수밖에 없다.
이번엔 이긴다.
내 놈들 머리통에 빵꾸를 내주고서.
<laughs> 내 엽총으로 니네 대갈박을 쏴두었어.
싸주갔어.
가봅시다.
어, 야, 진짜 맵 이쁘다. 이거 약간 그 알피지 게임 느낌 나는데 맵이.
음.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아키에이지?
아, 이거 난 제접해도 안 되네.
어.
아이디를 바꿔도 안 된다 이거. 사운드 안 들리는 거.
어, 살짝 비슷해. 살짝 비슷해.
다른 아이디지.
괜찮은 것 같아.
나무 이쪽 나무 보면 나 느낌인데.
안녕.
와.
안녕 얘들아.
아, 소그리 시끄러워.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어우, 시끄러워. 어, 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아, 안녕.
악님 이제 들려요?
어?
야.
들려요 이제?
네, 들려요. 와, 시끄러워.
안녕.
아, 사운드 아직도 안 들리네.
비켜줘 비켜줘.
졸라 많아.
아이, 시끄러워. 아이, 시끄러워.
에.
얘들아 시끄러워.
피부색이 많이 다르다.
얘들아 조용해봐 조용해봐 조용해봐.
이, 이쪽 이쪽 많이 이쪽 많이 나네.
공주님.
안녕.
화염병 화염 화염병 화염병.
일찍 죽는 거 아니야?
Hi hi.
얘들아 한 명씩 말하자 한 명씩.
안녕하십니까 공주님.
일 등을 못해서 그러는 거야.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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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 해피 해피
안녕.
안녕.
성령의 불꽃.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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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
공주님.
자,
비행기 보세요. 비행기 비행기
아,
비행기 날개 보세요.
얘들아 얘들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늘 치코리타로 웃겼습니다.
탬탬버린님.
야, 음성 변조는 뭐야? 아니야, 일등 할 거야.
지누님 제 사랑을 받아주세요.
공주님.
졸라 많아, 야, 왜 이렇게 많아?
저리 좀 봐봐 얘들아.
왜 뾰뾰 키지 마.
저리 가.
와, 와 맵이 아예 달라.
와
맵 달라요. 어디 어디로 갈까요 우리?
저희 어디 가죠?
여기 여기 어때 여기 어때? 여기.
어, 어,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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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가자. 알았지?
여기, 여기, 여기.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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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야 이거.
각입니다 이번에.
근데 이거 괜찮을까?
음.
포친키 광장에서 보재.
뭐야 어디야?
어, 야,
졸라 무서워.
야, 포친키 광장에서 보재.
근데 브금 끌 거예요. 브금 끌 거예요.
정말 너무 무섭잖아.
그니까.
포친키 광장에서 보자니.
어, 동창인 줄 알았어 서로.
<laughs> 너무 무섭잖아. 아씨.
동창생분들인 줄 알았어. 하늘에 갈매기가 없어요. 더 무서운데요, 그게?
아,
아, 네.
님들 이거 밀배 밀배 철, 철문 문 부서지나요?
마음에 들, 마음에 드네.
문 닫으면?
아, 철문?
모르겠네.
그러게, 철문 부서지는.
그러게. 철문 안 부서지지 않을까? 밀배 철문은?
어? 좋은데?
근데 밀배가 안전지대가 아니잖아. 아닐 수 있잖아요.
맞아, 여기 안 될 것 같아요. 안전지대. 위로 될 듯?
왜 그렇게 재수없는 소리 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재수없는 소리
네.
많이, 많이,
했잖아.
어디 숨까?
많이 불편하셨구나.
아, 근데 여기 저, 어, 벌써 총 쏴요?
어, 뭐야.
그러니까 사람이 있어.
어, 여기 있어?
그래, 벌써 두, 벌써 두 명 잡았네? 저기 끝일 것 같은데? 못 봤어.
거의 없, 마, 많, 많지 않아요, 사람. 예, 많지 않아요.
여기 막 안, 사람 없어 별로.
아, 또 총 못 줬다. 아, 잘못 내렸네. 좀
근데
아싸.
빨리 내렸다.
님들, 왜 이렇게 총을 빨리 주워요, 어떻게, 그렇게?
그러니까.
그러게. <laughs> 정말 빠르잖아.
뭐 총 소환 치트키 있어요? 뭐, 어떻게 하는
좋아 치트키.
<laughs>
아 이게
이번 판은 총이 좀 잘 나올 거예요. 전판에 비해서.
뭐 소울,
아니 이게 잘 나오는 거 맞아요?
빠바바.
잘 나오는 거 맞아?
그니까, 소울 웨폰이야?
네.
총 어떻게 주웠어?
세, 세 배로 많이 늘렸는데.
소울 웨폰.
팔 배율로 나오는데?
어, 깜짝이야. 아우씨.
안녕하세요.
장전, 장전 좀 하자, 친구야. 친구야, 장전 좀 하자.
오케이, 어, 그러네. 총, 좀 잘 나오는 건가? 모르겠다.
<laughs> 미친 새끼. <laughs>
<laughs> 벌써 왔단 말이야?
나 지금 총알 삼백 발, 삼백 발 가까이 됐는데, 이제?
저 좀 나눠주세요.
너무, 너무 억울하잖아. 왜 안 주는 거야?
저 아무것도 없어요. 씨발, 다 처먹었네, 벌써.
<laughs>
<laughs> 이게 여섯 명이서 내리니까 다 먹는구나.
근데 사람이 너무 맞아 맞아 맞아.
이 판 그냥 연사, 난사각이다, 난사각.
여러분 그거 아세요?
네?
뭐요?
저희 큰일 났어요. 여기 어떻게 건너요?
네?
다리 총, 총 쏘고 건너면 되죠.
아, 뭐, 다리야, 다리야, 뭐, 뿌다다닥 하면서 건너면 되죠.
다리는 뭐.
제가 저번에 할 때 다리에서 이십팔 주 한번 찍었거든요?
아, <laughs> 아
아이씨.
<laughs>
네요.
멋있겠다 멋있겠다.
뜨든, 그 부분 뭐지? 뜨든,
그건 조스인데.
막
아,
뜨든. 어? 아니, 저, 나 진짜, 나 진짜 총알 삼백 발 가까이 됐는데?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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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총이 안 나온다고?
아니, 가방이 없어.
따란. 와, 말도 안 돼.
에.
총이 안 나왔어, 진짜로. 아, 다 처먹었나.
여기, 여기 벡터도
이랑 십이 게이지
벡터 나왔어,
있는데.
주실 분?
벡터. 벡터 줬다, 벡터 드디어.
제발 가방 좀 주세요. 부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지금 총 나, 총 나오는 거 보여요? 나 지금 사백 발이야.
제발.
허씨.
근데 다 못 쓸 거예요.
와, 일렙 가방.
장담합니다. 다 못 쓸 거예요.
겨우 저, 겨우 줬네.
야! 진우님!
어 뭐야 이거 뭐야?
옆에요! 진우님 옆에요!
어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아이씨.
아, 마무리는 내가, 마무리는 내가 하고 싶었는데, 아깝다.
그냥 한 마리 죽던데요? 팀원이 없나봐요 이제.
어.
벌써 팀원이 다 죽은 것 같은데요 이제?
그러니까, 내가 처형하고, 처형은 내가 하고 싶었는데.
어, 나이스.
똘킹님 피 왜 그래요?
저 한 대 맞아, 몇 대 맞았어요.
시계 맞으셨네.
하, 총알이 너무 없다. 큰일 났다.
아니, 이게 말이 돼. 나 왜 가방 일 렙이야.
탬탬님 가자! 탬탬님 가자, 가자!
나 가방 너무 가난해.
가야 돼, 가야 돼! 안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빨리
<laughs>
Try, try.
나와, 나와! 안 돼!
Try,
아,
죽을 시간이 없습니다,
Try.
아,
try.
여러분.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Try, try.
빨리 나와!
너
죽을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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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필요하신 분, 저 육백, 저 육백 발 있어요, 육백 발.
가방 일 렙 실화야. <laughs> 육백 발.
와,
칠 밀리미터랑 십이 게이지 좀 나와주실 분?
미쳤다. 없고요. 아, 조졌네, 나.
저, 저 오 밀리미터만 좀.
아유, 감사합니다.
둘 다 없네.
구
고맙습니다.
저,
밀리미터만 사백 발 구했는데, 나. 에이.
와, 나 그래요.
와, 저, 저도 구 밀리미터 사백 발.
<laughs>
저도 사백
자,
이거 나, 나
발.
다리 건너야 돼요, 이제. 다리 건너야 돼요, 이제.
믿을 건 유엠피밖에 없다.
뭐가 있다냐.
하.
여러분, 참고로 이거 바다로 건넌다고
탬탬님,
에?
해도 시기봉진 당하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탬탬님 없어 보여?
무조건 다리 뚫어야 돼요, 이거.
에?
탬탬님, 탬탬님 왜 이렇게 없어 보여?
저, 에?
<laughs>
<laughs> 너무해. 진짜 없다고요.
탬탬님 완전 없어 보여.
아이고.
진짜 없어.
여러분, 저희 지수님 있는 데서 모였다가 다리 한 번에 건너가죠? 여섯 명이서.
네. 탬탬님이 일 레벨 가방 판답니다.
저랑 교환하실 분.
<laughs>
<laughs> 에.
제가, 제가 드릴게요. 저 쓸데 없어요.
아니.
저 가진 게 없어요, 지금.
아, 진짜요?
함께 가요.
어, 좋아.
가진 게 없습니다. 삼렙 가방이거든요.
어, 나 있는 곳에 유엠피 세 개 있었는데.
네네. 아, 저 총이 있어요. 유엠피랑 벡터예요.
아, 이번 파밍 나 왜 이렇게 미로하냐, 이거.
아, 아.
에이알이었구나.
네.
에이.
길룡이 왔다. 여러분, 생겨납시다. 해서 일로 오세요.
와, 나 에이케이엠 총알 딱 삼십 발 있네.
지수님 빨리 오세요.
그 삼십 발 놔줘, 그냥.
뭐야?
아, 뭔 소리야, 씨.
<laughs>
총 있어요. 여기, 여기.
에이.
총 필요한 거 있어요?
어, 아니, 아니, 나. 아니, 아니. 나, 야, 여러분, 오 점 오 밀리미터 필요하신 분, 오 점 오 밀리미터.
가요, 가요.
어, 나 오백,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지수님 잡는다.
나, 나 오백, 나 오백사십 발, 오백사십 발. 어, 나에게 대항할 자 있느냐?
아,
<laughs>
나 총알 아무리 따도 마르지 않는다.
<laughs>
대화할 자 있느냐. <laughs>
어, 거기 파밍 그만하고 빨리 갑시다, 이제. 우리 다리 건너야 돼요.
저희 템교환하죠, 템교환?
저, 받았어요, 님들. 저 좀 버리지 말아주세요, 제발.
다리는, 다리는, 다리 건널 때 같이 건너야 돼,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님들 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템 교환, 템
아니, 안 지키고 있을걸? 다리 앞에 없을걸?
그러니까 일단,
교환.
아니야, 지, 아니, 백 퍼센트 지켜요. 당연히, 당연히 지켜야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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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저 다리가 끝나서 지금 여기 막히면은 저희 건널 수 있는 다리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템이나 교환하자.
이거, 이거
템 안
여기, 여기 오세요, 오세요.
양쪽에, 이거
교환 안 해요?
오세요, 여기 오세요.
양쪽에 매복해 있다가 갑자기 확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양, 야, 다리 양쪽에?
아, 그렇게까지, 그렇게 제, 저, 작전, 작전 못하지.
어야.
아, 길룡님, 길룡님! 총알 좀 주세요, 총알 좀.
예. 몇, 몇 발 있어요, 지금?
여기 템, 템 뿌려주세요, 템.
여러분, 저 다 와가거든요. 거의 다 왔거든요, 저.
아무거나, 아무거나.
자, 여기 템.
어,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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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사운드.
어? 어, 있다!
우리야, 우리.
있다! 있어요! 아니야, 사운드 있어요!
아, 있어.
지금 우액 했어요, 우액.
아니야, 있어. 말소리 들리잖아, 말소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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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뭐해.
어, 좀비래요.
밑에, 밑, 다리, 다리, 다리 밑에, 다리 밑에 있어요.
미친.
야, 뭐.
빨리, 우리 팀 교환해, 팀 교환. 빨리 팀 교환, 팀 교환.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기 버스 뒤에 발 지금 삼십 개 있어요.
아,
와!
왜? 왜?
어떡해요! 수류탄!
저기 지금 버스 뒤에 발 삼십 개 있어요, 저기.
와, 진짜, 진짜야, 진짜!
가자! 빨리 가자!
수류탄!
가자,
수류탄 까!
저기, 저기 버스 뒤에 발 삼십,
뛰어, 뛰어!
수류탄 까!
저기요!
뛰어, 뛰어, 뛰어!
수류탄!
저기 버스 뒤에 발 삼십 개 있어요!
건너도 어!
다리, 다리 뛰어가, 다리 뛰어가.
저기
어, 잡아,
아니야, 지금.
다 죽여!
버스 뒤에, 버스 뒤에 발 삼십 개 있어요, 저기!
다 죽여!
야, 야, 야!
어, 잡아요.
가자, 가자, 가자!
야, 뛰지.
죽여버리자.
야, 너무 앞으로 뛰지 말고 좀 천천히 가자, 천천히. 오면 한꺼번에 쏘자.
잠깐만요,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제가 수류탄 갈게요, 저기다가.
가자, 전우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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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전우들, 가자!
좀만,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수류탄 있어요, 저.
가자!
수류탄 갈게요, 제가.
가자! 나도 수류탄 들었다.
나도 들었다.
나도 들었다!
팔 배율, 팔 배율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서
가자, 가자.
수류탄 간다.
그래. 팔 배율로 볼 이유가 없어.
이거 상자 뒤에 있는 것 같은?
가자, 전우들이야!
잠깐만요. 저 바닥에 엎드려서 저기 발 좀 쏠게요, 발.
상자 뒤에 있다, 상자 뒤에.
발 쏩니다, 저.
앞에 사람이 있다!
상자 뒤에 많아요. 거기, 여기. 어?
어?
좋았어!
<laughs> 이걸, 이걸 맞아버리네.
아! 정말 쏘지 마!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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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여러분, 싸움을 준비하십시오. 옵니다.
온다!
아이고.
아!
당연히 미안해요. 내가 쐈어, 내가 쐈어.
오!
아, 길령님 뭐 하는 짓이에요?
아, 먹을 거 줄게, 먹을 거 줄게, 먹을 거 줄게, 먹을 거 줄게.
좀 그만해요! 좀 그만해요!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누구야, 자꾸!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오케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똘킹님, 아직 버스 뒤에 한 삼십 명 있어요, 지금.
괜찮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총알 많아. 내가 앞장선다. 간다.
간다! 아.
나 총알 다, 나 총알 사백 발 있다, 이 새끼들아. 덤벼.
이게 뭐야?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다 죽여! 저거 개 많아! <laughs>
전우들이요.
와!
좀비를
와! 뭐야, 이거 진짜 많아!
쏴, 쏴, 쏴. 나이스! 수류탄!
좋았어!
와! 극혐이야! 너무 많아! 오야!
지켜줘.
야! 덤벼, 이 새끼들아, 덤벼. 덤벼, 이 새끼들아.
어!
아, 이건 뭐야.
어! 어, 렉 걸려!
살아남는다! 살아남는다!
아, 살려줘!
쫄라맨 뭐야, 이거.
<laughs>
쫄라맨 뭐야.
그렇지!
아, 나이스!
때리고 죽어요.
한 명 남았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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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가자, 가자, 가자!
버스 뒤에!
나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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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오, 인간 승리.
와, 한타
까비.
아, 야, 사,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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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한타 이겼다. 여러분, 여러분, 붕대 감고 재정비, 붕대 감고 재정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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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 나이스, 나이스.
붕대 감고 재정비.
아!
야, 하나, 하나, 하나,
아, 진짜 시작했어!
잠깐, 여러분, 여러분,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전지대 아래쪽에, 아래쪽, 아래쪽. 안전지대 아래쪽이라고, 여러분.
와, 씨.
아,
어, 오케이.
안전지대
그래?
여러분, 이번엔 저희가 막을 차례인 것 같아요.
아래쪽이라고, 여러분. 넘어와 말아요, 얘들아.
와와, 와와! 우리가 지킨다, 야!
아.
<laughs>
야, 좀비. 야, 좀비 방금 누워있다가 누워서 죽은 척 하다가 일어나는 거 봤어?
마! 와, 방금 소름 돋아가지고, 진짜.
아, 존나 귀여워.
<laughs> 와, 개똑똑해.
갑자기 일어나고 펀치 치네.
아, 망한 것 같습니다.
좋았어.
야, 쫄라맨 아직 살아있는데?
예!
쫄라맨 어딨어?
와, 개똑똑하죠, 진짜?
에너지 드링크 있으신 분, 에너지 드링크.
예!
주님 에너지 드링크 있어요?
에
남아요, 혹시?
오!
에.
오!
이겼다!
야, 이거, 야, 이거 아직 한 명도 안 죽였어.
살아남았다.
한 명도 안 죽었어.
어, 나이스!
해냈다, 해냈다!
좋아요.
예.
살아남았다.
와, 아직, 아직도 총알 이백 발 남았다. 다행이다.
와.
와.
야, 야, 수영하는 애 찾아, 수영하는 애.
어, 저, 저,
수영하는 애 찾아.
저 총알 좀 주세요, 탬탬버린님.
아, 줄게요, 줄게요, 줄게요.
저도 총알 좀. 저도, 저도, 저도.
구 밀리미터 좀 주세요, 구 밀리미터.
저 구 밀리미터 있어요, 구 밀리미터.
여러분, 이제 좀비 사냥 나이죠, 저희가?
우리 왔던 애, 우리 왔던 대로 돌아가자.
오케이, 더 돌아갑시다.
왔던 대로 돌아가자.
여기, 여기, 여기.
와, 템 가진 거 봐. 저, 저 템 총알밖에 없어. 이제 아무것도 없어.
<laughs> 에이.
<laughs> 가진 게 없어 이제.
와, 미친 반대편이야.
<laughs>
와, 조, 아, 좋은데, 오히려.
이것도 좀비야.
어, 뭔 소리야, 무서워, 씨.
이게 좀비야?
큰일 났다. 잠깐만, 큰일 났다.
이상한 소리 나.
야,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냐? 우리 너무 신났다.
아, 다시 갈,
우리 너무 신났다.
아,
아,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떡해.
갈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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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만해.
어, 갈 수 있을 것 같아. 갈 수 있어.
일 분이야, 일 분.
에이.
못 갈 건 아니야. 못 갈 건 아니야.
여기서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어, 너무 무서워.
네.
개똥벌레 불러.
와, 사람 이렇게 많이 죽이고 처음이야 살면서.
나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laughs>
와, 사람을 죽인다는 게 이렇게 행, 이렇게 <laughs> 흥분되는 일이구나.
<laughs> 개꿀잼이고요.
<laughs>
어.
이거 우리 했구만.
아, 이- 밀배 선택 좋았다. 개 좋았다, 개 좋았다.
악녀님, 저기 애니 쪽에 님이 좋아하는 보급 있어요.
그죠?
와, 먹으러 가야지.
<laughs>
<laughs>
나 먹으러 갈까?
이, 이걸 보급이 또.
갔다 올게요.
음.
저 먹고 올게요.
줄어들어요 지금.
아, 안 돼.
물속에 좀비들 잠수해 있다가 조용히 나오면 무섭겠다 이거.
아마, 아마 못 건너온 애들 바, 못 건넌 애들 바다 건너고 있을 것 같은데. 나 바다 볼래.
<laughs>
<laughs> 바다 건너고 있을 것 같은데.
와, 세상에.
아, 근데 이십, 이십 명 살았으면 별거 아니네.
어, 저기 바다, 다리 밑에, 다리 밑에.
이겼다, 이겼다. 에?
알아서 오겠지 뭐.
다리 밑에 있다.
알아서 오겠지 뭐.
맞아.
맞아, 오겠지 뭐.
보급, 보급, 보급 물쪽인데 그리고.
내가 그렇게 놔둘 것 같아?
보급 물쪽이야 물쪽.
나 보고, 나 먹고 올게.
뭐야.
예, 와, 이거 판은 인간이 이겼다. 그래도 총알 많이, 총 많이 나오게 하니까.
아, 이겼다, 이겼어.
황만님 죽었네, 황만님.
총알, 총알도 총알인데 수류탄 같은 거 막 가가지고 한 번에 사람들 우수수 죽이니까.
맞아, 맞아.
다리에서 죽인 게 훨씬 더 좋았, 다리에서 하니까 좋았네요.
와, 그러니까.
이게 넓은 데서 싸우면 우리가 불리한데 다리에서 오니까 우리가
예.
맞아.
훨씬 유리했어.
맞아.
안전지대 빨리 들어갑시다.
훨씬 유리했어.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쟤, 쟤네가 모여있어서 다행이었다.
아, 네. 아까 아래쪽으로 버스 아래 다리 서른 개 보인 거 개소름 돋았다
달려야 돼, 안전지대.
<laughs>
진짜로.
어, 진짜
개 무서워, 진짜.
아니, 그게, 그게 보였어요?
소름 돋았어. 맞아.
저 뭐, 뭔가 느낌 이상해가지고 엎드려가지고 아, 아래 다리 봤거든요.
아, 이게 팔 저 팔 밀리미터.
진우님이랑 길룡님 죽겠는데?
아, 어.
어?
아, 잠깐만.
아니야, 가까워, 가까워.
어?
빨리
어, 나 죽겠는데?
안 되는데?
빨리 안전지대 살았다.
악녀님, 먹을 거, 악녀님 먹을 거 있어요?
어, 이거 다.
네, 보급 있어요.
아니, 먹을 거.
아니, 보급이 아니라.
아니, 먹을
<laughs>
<laughs>
거. 아니, 먹을 거.
이걸,
나
어, 나, 나 죽, 나
나
도착하면 먹을 거.
죽겠는데?
구급상자 떨어뜨렸어. 구급상자 떨어뜨렸어. 와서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보급이?
아니, 먹을 거 있냐니까.
아, 잠깐만.
<laughs>
그니까 보급을 먹던데.
네가 먹을 거 말고 내가 먹을 거.
보인다, 있던데요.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야, 야, 야!
아, 제발!
진우님 안녕. 못 살려주는 거 알죠? 형 미안, 이거 내 거야.
미친.
냠냠냠. 어! 아!
어?
야, 야, 내놔, 내놔. 어, 어, 내놔.
아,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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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어.
어.
어, 이게, 이거, <laughs> 이게.
여기 여기.
아, 진짜!
어, 뭐야? 형 구급상자 있었네.
어?
헐!
음.
형 구급상자 있었네.
내가 구급상자 있다고?
음.
<laughs> 아, 장난쳐?
<laughs> 흠.
아니, 내가 먹은 거, 내가 먹은 거까지 두 개야, 그럼?
흠.
총 개이득이고요.
못, 못 봤는데?
총 개이득 지리고요.
역시 여러분, 좀비 영화에서도 가장 조심해야 될 건 사람이에요, 사람. 어.
아니,
어, 좀비보다
약탈 당해버렸네.
구급상자 있었다고 바로 쏘시면 어떡합니까?
사람이 무서워.
서로 한 개씩 나눠보면 된 건데.
어, 이거.
누나 거기 안에 뭐 들었어?
예?
에미사 들었네.
아, 니가 내 거 도, 니가 내 거 도둑,
에미사 먹었네.
아, 에미사 들었어.
니가 내 거 도둑질 했어, 안 했어, 도둑질.
아이씨.
어, 안전지대다.
랄랄라.
나 이거 에미사 들었어,
먹어야지.
어, 건물 안에.
에미사.
에미사 들었어요?
좀,
네.
오케이, 오케이.
좀비가, 좀비가 도망가는데, 이제?
<laughs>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이제, 이제
<laughs>
악녀님,
그냥.
에?
저 에미사 쓰고 싶어요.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아, 안 돼, 싸우지 마!
아, 드릴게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아, 드릴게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싸우지 마!
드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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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요.
이거, 야, 이제 이거 어때?
진짜 돈 드릴게요.
이제 육 대 오 됐으니까, 아니, 사 대 오 됐으니까, 아니, 사 대 칠?
드릴게요. 네. 똘키님, 똘키님, 드릴게요.
육 탄전.
네. 예.
그 대신, 그 대신 우리, 우리 편 먹자, 편 먹자.
싸, 싸우지 마.
여러분, 이제 육 탄전 어때? 육 탄전.
탬탬님, 탬탬님 죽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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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탬탬님,
아니, 아니!
오케이.
탬탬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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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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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뭐야, 이거! <laughs> 야!
여러분.
야!
여러분, 이제 육 탄전 어때? 육 탄전.
아니. <laughs>
야, 이제 칼, 칼이나 무기 들어, 칼이나 무기.
아, 말이 돼?
이제 무기 드는 거 어때? 무기 드는 거.
음.
또라이 같은 새끼.
야, 육 대 육 대 삼 육 탄전으로 가자. 육 대 삼, 육 대 삼, 육 탄전.
와, 저 웃는 거 봐.
<laughs>
저, 저 웃는 거 봐.
야,
어, 앞에!
와.
지수님, 야, 야, 지수님 용검 뽑았다.
재밌다.
돼지 같은 년.
야, 지수님 용검 뽑았다, 용검.
어.
용검.
어.
오.
야, 용, 야, 야. 무기 들고 가자, 무기 들고.
아.
아.
악녀
어, 있다!
야.
누나 스나 시키자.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 좀비
누나
앞에 있다.
도망가는, 좀비 도망가는 거 봐.
스나 스나 싸 누나.
좀비 사냥하라, 사냥!
나?
<laughs> 좀비 도망간다.
좀비 사냥하라! <laughs> 좀비 사냥하라, 사냥!
유신노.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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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좀비 놀란다!
아, 귀여워.
좀비 당황한다!
좀비 좀비 좀비.
<laughs> 아, 개꿀잼. <laughs> 개꿀잼이다. 아, 너무 재밌잖아.
좀비 죽여라, 좀비 어딨어?
<laughs> 다 나와!
분명히 왔어! 마츠템 죽여버린다.
<laughs> 다 나와.
좀비 어딨어?
다 나와! 마츠.
<laughs> 나와!
야, 용검, 용검.
좀비 집안에 있다! 좀비 집안에 있다!
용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도미 싫어하네?
야,
달려라!
아, 빡친다.
어.
이제, 이제 나, 이제 나오겠는데? 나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죽어라, 좀비들아!
용검, 용검!
개꿀잼이잖아.
유신노, 캔노, 코레!
유진노 캐노 코라에! 코라에!
김어디.
이모?
어, 야, 지금 두 명, 두 명, 두 명, 이 대 일, 이 대 일. 과연,
어디야?
겐지! 질풍참!
과연, 오!
겐지! 아, 겐지 죽었어!
아이고!
<laughs>
<laughs>
고든 프리몬 간다.
아, 괜히 죽었어!
고든 프리몬.
이리 와!
이 대 이다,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야, 이 대 이!
이리 와!
야, 와라.
세상에.
근접전으로 한다.
이것으로 남은
근접전으로 한다.
오,
인간들도 다
마츠템 들었다, 우리.
뒤에, 뒤에, 뒤에.
죽여버리고 주인공 되는 게 어때?
야, 뭐야, 나는 관전, 아, 아, 되는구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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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한 명! 한
야,
이 대
명 어디 갔어?
어딨어?
일, 이 대 일.
어딨어? 나와.
한 명 어딨어?
나와!
나와!
비겁하게, 비겁하게
악녀님.
나와!
숨지 말고 나와.
목소, 목소리, 목소리 들리는데?
어디야?
나와!
비겁하게 숨지 말고 나와.
어, 어디에 숨었냐?
어딨어?
마, 우리가 제일 비겁해요, 탬탬님.
당신 하나 남았습니다.
<laughs> 우리가, 우리가 제일 비겁해요.
<laughs>
어, 보급이다!
<laughs> 나와!
나 보급 먹을래. 보급 먹어야지.
보급 또 먹어!
<laughs>
보급 먹는다.
돼지 같은 놈.
야. 아, 탬탬님 그거 제 거예요.
아, 얘.
탬탬님 그거 제 거예요.
아니 뭐 들었어요?
제 거예요.
거예요. 그거 제 거예요.
저 또라이 같은 새끼.
저, 제 거라고 했잖아요. 제 거라.
아니, 마무리, 마무리 에미사로 가주시죠. 에미사로 멋있게.
너무해.
오케이, 오케이.
나 총?
아, 오늘 에미사로 멋있게 가주시죠.
오케이, 오케이.
마.
에, 삼 렙 뚜껑 먹었는데.
악녀님 샷발 기다리겠습니다. 악녀 샷발.
어디, 어딨지? 어딨지?
모르겠어요. 안 알려줄 거예요.
<laughs> 악녀님 너무 가차없어.
악녀님 에미사 샷발 지켜보겠습니다. 잘 보겠습니다.
알려주지 말죠, 이거 알려주지 말죠.
네.
오케이.
아, 근데 어디 있어? 근데 진짜, 진짜 어디, 진짜 어디 있어?
지금 리얼 눈석이에요.
우리가 어딨어? 나, 나 모르겠는데?
땅속에 숨었어요.
심하타.
헉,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디그다, 디그다야, 디그다?
어디, 어디,
<laughs>
아니, 어딨어?
디그다, 디그다, 닥트, 닥트, 닥트. 어디 있어?
오!
아니야. 어디 와?
어디야, 어디?
아니, 저 총알 세 마리 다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디?
그죠?
또 있다.
야, 나와, 나와, 나와. 악녀 총알 없다. 나와, 죽여, 나와.
오,
아, 맞았다.
야, 야, 주탱이 때려, 주탱이 때려.
왔어, 왔어, 왔어.
악녀 죽여, 악녀 죽여.
야!
아! 아, 아깝다.
아,
와.
이 제일 성격 더러운 새끼가 마지막에 살아남았어.
<laughs> 응?
아, 그래도 이겼다.
마지막에 배신자가 살아남았어.
아, 개꿀잼이다.
아.
와, 이걸 이겼네.
아, 미쳤네.
아.